얘는 이걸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자, 선생님이 한번 써볼게요. 자, 요거를 이걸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x 더하기 1이니까 선생님이 써봅시다. Fx를 지금 뭘로 나눈 거야? X 마이너스 1 제곱으로 나눴어요. 그때의 몫은 모르니까 qx라고 놓을 거고요. 나머지가 x 더하기 1입니다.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그치? 근데 이제 문제는 또 뭐가 주어졌냐면 어떤 게 주어졌어요? 자, fx를 x-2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5다. 자, 얘는 나머지 정리해서 f의 2가 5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네.
Fx 이걸로 나눴을 때. 자, 이제 물어보는 거. 자, 물어보는 건 뭘로 물어봤냐면 fx를 뭘로 나눴대요?
X-1.
X-1의 제곱 x-2로 나눴대요.
네.
그쵸? 자, 이렇게 놨으면 여기 몫은 모르니까 hx라 놓을게요. 나머지는 2차 이하인 거 알겠습니까? 2차 이하.
네.
여기까지 됐죠. 자, 근데 여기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로 놓으면 안 돼. 왜냐면 조건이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찾기가 어렵다고요. 문자는 a, b, c 모르는데 주어진 건 두 개밖에 없단 말이야. 그치? 자, 그래서 얘는 어떤 관점이 필요하냐면 얘를 보는 거야. 자, 여기 fx, 여기도 fx, 같은 fx인데 얘는 요걸로 묶어본 거고 얘는 요걸로 묶어본 거야. 식을 이렇게 딱 식을 쳐다본다면 이 fx를 x-1 제곱으로 묶어봤어. 그러면 다 묶일 테고 안 묶이는 놈이 이만큼 남았다는 거잖아. 이 식으로 본다면. 그쵸? Fx를 x-1제곱으로 묶었더니 묶였고요. 안 묶이는 놈이 이렇게 남았다는 거잖아. 여기까지 해석될 수 있겠어요? 여기 이 말 뜻 이해 가요? x-1제곱 얘 곱하기잖아. 그쵸?
네.
X-1제곱으로 묶었더니 얘가 묶이고 얘는 안 묶인단 말이지. 그치? 자, 그러면 똑같은 fx니까 당연히 이 fx도 이렇게 표현 가능해야 되겠죠. 같은 fx니까. 자, 그래서 선생님은요, 얘를 이렇게 보겠습니다. X-1 제곱으로 묶었으니까 x-1 제곱으로 이렇게 묶어볼게요. 실제로 만들어 봅시다. 얘를 요 표현으로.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가 요렇게 돼서 요 놈은 x-2hx 이렇게 되는 거 알겠어요? 여기에서 x-1 제곱 끄집어낸 거야. 남는 놈 요거 있잖아. 남았던 거 여기다 이렇게 쓴 거라고요. 여기까지 됐어요? 이게 돼?
네.
그러면 여기도 2차 이하니까 얘를 끄집어냈으니까 얘를 묶일 건데 얘를 지금 끄집어낸 거잖아. 그치? x-1 제곱을 끄집어낸 거란 말이야. 여기도 2차 이하니까 끄집어낼 수 있겠죠.
끄집어내가지고 뿅 들어간 다음에 그러면 fx, fx, x-1 제곱, x-1 제곱. 아, 요 놈이 qx고 묶여있는 부분, 이렇게 묶여있는 부분, x-1 제곱 묶여있는 부분, 얘가 qx고 나머지가 x 더하기 1 이렇게 바뀌어야 되잖아. 똑같은 fx를 얘로 묶어냈으면, 그치? 이런 표현이 가능해야 되잖아요. 여기까지 이해됐을까요? 이해돼요? 이해가요? Fx를 x-1 제곱으로 곱하기 이렇게 표시를 해봤단 말이야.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그렇게 하고서 여기가 x 더하기 1이 남아있는 거고, 얘도 똑같은 fx고, 근데 얘는 이렇게 세 개가 곱해져 있지만, 그치? 3차로 곱해져 있지만 얘도 마찬가지 똑같은 fx니까 x-1 제곱 얘처럼 표현 가능하다고요.
아,
똑같은 fx잖아요. 그치? 이해됐을까요? 잠깐만요. 네. 여기까지는 이해 가?
아니 이해가 안 가요.
어디가 이해가 안 가?
아니 그 위에서 식은요.
응.
그 나머지가 1차식이니까 그렇다 쳐도 밑에 식은 나머지가 2차 이하인데 어떻게 돼요?
응. 그러니까 2차니까 봐봐. 얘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결론 내볼게.
네,
x-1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 얘 2차 2야 맞아요?
네,
얘 2차로 표현됐잖아. 그치? 최고차항의 계수는 모르니까 선생님 a로 놔볼게. 그러면 얘 2차 2하니까 나머지 맞지?
네.
그러면 x-1 제곱으로 묶어보자. x-1 제곱으로 묶어보자. 묶이면 요거 남았고 더하기 a가 남았고 얘는 안 묶이니까 이렇게 남을 수 있잖아. 그러면 요 놈이랑 요 놈이랑 같은 표현 아니겠어요? x-1 제곱으로 묶였어. x-1 제곱으로 묶였어.
아,
qx가 이거 요 놈이 qx인 거고 x 더하기 1은 안 묶였어. 이렇게 이해됐어요?
QX는 왜 나누는 거예요?
나눈 게 아니라 얘가 qx라고. 이거 qx라고. 이거 qx라고.
아,
나눈 게 아니라 <laughs> 지금 선생님이 이거랑 이거 비교한 거잖아.
예, 알겠어요.
똑같은 fx니까 x-1 제곱으로 묶어낸 거야. 이렇게. 그치?
네,
그러면 묶일 수 있는 분들 다 묶어놓은 거라고요. x-1 제곱으로 묶일 수 있는 놈들은 이렇게 된 거라고요. 여기까지 이해돼요?
네,
네,
그러니까 요 2차 이하를 요렇게 볼 수 있다라는 거야. 나머지를. 여기까지 이해돼?
네,
네.
그러면 이제 이거 이용하는 거야. 자, f2가 5니까 x에다 2를 집어넣은 거라고. 2 집어넣으면 얼마냐?
1,
이거 2 집어넣으면 여기가 0 되겠죠. 여기가 0 되고 2 집어넣으면 얼마야?
0,
A 2 집어넣으면 2 더하기 1은 3. A 더하기 3이겠죠.
네,
F2가. 이해됐을까요? 근데 F2가 얼마래? 5라는 거잖아. 그럼 A 값 찾았죠? A는 얼마야? 2. 여기까지 됐어요? 그래서 여기다 A 대신에 우리는 뭐 2를 대입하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나머지란 말이야.
음,
됐을까요?
네.
자, 그래서 전개해주면 돼요. 2x제곱, 그쵸? 여기 마이너스 2x인데 마이너스 4x가 될 거고 얘 x랑 더하시면 마이너스 3x. 그쵸? 여기에 1이 있을 텐데 2랑 곱해줘서 2 더하기 1은 3. 요렇게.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나머지는 요런 거였어. 오케이?
어,
원래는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이렇게 놔야 되지만 이거랑 같은 게 뭐야? 지금 이거잖아. 이렇게 이렇게 묶일 수 있다라는 거잖아. 얘도 이렇게 표현 가능하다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근데 나는 요 모습으로 본 거라고.
음,
이렇게 이놈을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도 안 넣고 찾기가 어려우니까 아, 얘가 2차로 묶일 수 있구나 이렇게.
음.
오케이?
쌤.
응.
그 F에다가 2 넣고, 아, 그 밑에, 아, 그 밑에요.
F에다가 2 집어넣었어. X에다가 2 집어넣었어. 여기?
아, 그 좀 더 밑에요.
여기.
거기가 이해가 안 돼요.
여기 봐봐. 내가 요 식어 이거 이용해가지고 요 A 찾을 거야. 여기가 A였었잖아. 그치?
네.
그래서 X에다가 얼마 집어넣은 거야? 2를 집어넣은 거야. 여기가 2. X에다가 2 집어넣은 거야.
네.
여기다 2 집어넣으면 여기 살아있을 거지만 여기가 2 집어넣으면 여기 0 돼버리잖아.
네.
그럼 0 곱하기는 다 0 돼버리겠지.
네.
그렇게 하고 여기서 2 집어넣어봐요. 2 집어넣으면 얼마야?
A요.
1 곱하기 A니까 A. 그래서 2 집어넣으시면 3.
아.
F2가 A 더하기 3이라고요. 그치? 근데 얘가 F2가 5라고 했으니까 여기 5. 됐어요?
네.
왜 또,
쌤, 네. <clears throat> 제 AX 저거 있잖아요.
어디?
그 맨, 근데 거기 <clears throat> 그 부분이 잘 이해가 안 가요.
여기? 아, 선생님 심호흡 한번 하고 봐. 얘가 최고차항 계수가 뭔지 모르니까 A라고 넣은 거야.
근데
응. 그냥 여기까지 2차 2야. 이거 이렇게 표현한 건 알겠어?
그걸 모르겠어요.
여기? 이걸 모르겠어? 지금까지 이거 설명했는데. 봐봐. 다시 잘 괜찮아. 봐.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어렵지, 내용이. 자, 너는 이해 갔어?
네.
어. 봐봐, 지금 얘가 fx야. Fx지, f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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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x란 말이야, 지금.
네,
Fx인데 이렇게 표현 가능하지, 지금.
네,
Fx를 이걸로 나눴더니 몫은 뭔지 모르니까 qx가 났고 나머지가 이거야. 여기까지 됐어요? 근데 지금 물어보는 것도 뭐야? Fx를 뭘로 나눴대? 이걸로 나눴다는 거야. 그때 몫도 모르니까 hx라고 넣었을 거고 나머지가 2차 2한 거잖아. 그치?
네,
근데 이렇게 놓으면 안 된다고요. 이렇게 놓으면 찾기가 어렵다고. 왜 찾기가 어렵냐면 모르는 문자가 3개니까 식도 3개가 나와야 돼. 이렇게 주어진 식도.
네,
이거라. 여기서 F1은 F1은 얼마야? 2입니다. 라는 식 하나 찾을 수 있고 두 개밖에 없단 말이야, 정보가.
네.
그래서 요거 ABC를 찾아낼 수가 없어. 그래서 나는 얘를 어떤 관점으로 봤냐면, 자 봐봐. 얘가 이렇게 생겼다면, 어떻게 생겼다면 2차 이하인데 요렇게 생겼다면,
근데 왜 저렇게 생긴 거예요?
좀 이따 다시 얘기해 줄게. 만약에 이렇게 생겼다면 여기에 x-1의 제곱이 있고 x-1의 제곱이 있으니까 이걸로 한번 묶어보자. 우리 묶어볼게요. x-1의 제곱으로 묶었어. 자, 그러면 여기 묶이는 놈이 요 놈하고 요 놈이 묶이겠죠.
네.
x-2hx 더하기 a, 이렇게 x-1 제곱. 그치? 요 놈으로 묶은 거야. 이거로 묶어낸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식을 쓴 거라고. 여기 x-1 제곱 x- 제곱 이렇게 묶어낸 거라고.
네.
여기 안 묶이잖아. 그치? 안 묶이는 놈은 이렇게 밖에다 써줄게.
네.
이렇게 못 묶였으니까. 자, 그럼 이거 해석해봐. Fx를 뭘로 나눈 거야?
x 마이너스 1의 제곱.
여기는 fx를
네.
뭘로 나눈 거야?
X 마이너스 1의 제곱.
똑같이 fx를 x-1제곱 x-1제곱으로 나눈 거네? 그럼 이거 qx, 몫이 qx로 나눴어.
네.
얘가 qx라고. 여기가 qx고 나머지는 x 더하기 1, x 더하기 같잖아. 똑같은 fx인데 똑같은 fx야.
아,
x-1제곱으로 나눴어. x-1제곱으로 나눴어. 다 같아야 되잖아, 이렇게. 그치? 그러면 여기가 2차 이하야 되는데 여기 주어진 이렇게 놓으면은 우리가 주어진 정보가 부족해가지고 ABC를 찾을 수가 없어요.
네.
근데 요 식을 본 거야, 요 식. 아, 요 식에서 얘도 2차 이하니까 저 요 놈으로 요 놈으로 뭐야? 요 2차 이하를 표현할 수 있다고요.
아,
이해됐을까요?
알겠습니다.
정말 이해됐어? 오케이? 확실해? Are you sure? Are you okay?
네.
진짜 이해됐어?
네.
좋아요. 다음에 또 이거 문제 한번 볼게. 알겠지? 여기 이해돼? 또 안 돼?
아니, 그게 아니라요. 지금 이해가 됐는데 다음에 문제가 나오면 틀릴 것 같아요.
다음에 문제가 나오면 또 틀릴 것 같아. 좋아요. 선생님 문제 하나 더 줄게.
네?
이거와 같은 유형으로.
너무 어려운데요.
어... 어...